하나님, 이제 서른세 시간 릴레이 기도를 이제 우리가 시작합니다. 이 자리를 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축복하셔서 기도하기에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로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첫 시작과 출발을 우리 현재민 권사님 시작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함께 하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힘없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서른세 시간 함께 성도들이 연속하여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의 줄로 연결되기를 소망하오니 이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이어지는 귀한 기, 어, 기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줄로 연결되고 사랑의 줄로 믿음의 줄로 연결되듯이 이렇게 기도의 줄로 이어져서 하늘 사다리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응답을 누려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영혼과 삶의 자리 가운데 부활의 생명과 은혜를 더하여 주셨듯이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부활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늦은 자리까지 함께 늦은 시간까지 이 자리를 지켜왔던 당신의 딸 귀한 가정 가운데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고 늘 평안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